네. 특히 웃고 있기 때문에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또 초록색이에요.
네, 그렇죠.
헐크죠. 1구 안 들어갔습니다. 헐크냐 타노스냐. 자유투 2구 들어갑니다. 한 개 성공 타노스.
네, 또 재밌는 관계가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22초 남았고요. Shot clock은 16초. 유기상이 막아서고 있습니다. 이정현 10초 안쪽으로 떨어지고 있는 shot clock입니다. 이정현 달립니다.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예.
역전! 10연패 탈출이 눈앞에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 삼성의 홈구장입니다. 결국엔 해결했습니다.
아, 네, 해결사 역할을 톡톡 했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길었던 연패가 끝났습니다. 서울 삼성이 해냈습니다.
예, 아,
88대 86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끝까지 집중을 하면서 오늘
라건아 외곽으로 와이드 오픈 곽정훈 석점!
예, 찬스예요. 아, 좋았어요. 예.
68대 62.
아, 예, 지금은 라건아 선수가 잘 패스해줬죠.
KCC였습니다. 네. 공격도 굉장히 잘했던 곽정훈 선수였는데 지금 약간 <laughs> 지금 바닥을 잘 보시면은 예, 이 장판을 지금 깔아놔 있는데 이제 뿌리기 때문에
네. 네, 잠시만 하고 가겠습니다.
그렇죠. KCC는 장판이 좋죠.
이거 KCC 장판 이거 다른 팀들 할인해 드릴 테니까 사세요 이거.
예, 그래서 KCC 장판을 깔았어요.
이제 데뷔하고 처음인데 가족들에게 좀 한마디 남겨주시죠.
네. 항상 실내 체육관 오면은 가족들 오시는데
네, 잠깐 또 시간이 필요한 곽정훈 선수인데요.
괜찮습니다.
네,
예. 워낙 뭐 힘들었던 생각 많이 나겠죠.
그럼요. 예.
예, 예. 지금 뭐 얼마 좋겠습니까? 예.
항상 경기 보러 오셨는데 맨날 벤치에서 박수만 치다 보니까 가족들이 보기에 좀 미안했는데 오늘부터 연락도 자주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야기가 이제 선수들 플레이를 통해서 실현이 됩니다. LG의 공격. 양준석, 유기상, 정희재. 자, 일단 롤링 플레이부터 하고 로b 패스 alley-oop 플레이.
좋았어요.
우와!
야, 저걸 잡아내네요.
야, 하이 플라이어 저스틴 구탕입니다.
그렇죠. 지금 backdoor를 한번 보고 나서 안 됐을 때 2대1을 하려 했는데 그 backdoor 플레이가 됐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자, 하지만 이 구탕 선수가 <laughs> 점프력이, 야, 이걸 잘 잡아냈어요.
호호호.
신동엽 베이스라인 돌파. 자, 계속 안 들어갑니다.
아, 또 찬스예요, 속공.
leegwanhee! 자, two shot입니다. 그리고 삼성의 벤치에 celebration까지. 자, 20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LG입니다. 자, 원정 팬들의 방해가 상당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오, 이게 무슨 일인가요? <laughs> 설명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설마 설마 했거든요. 약간은 마음이 급했던 leegwanhee 선수. 이 득점은 또 홍경기 선수의 득점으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네, 많은 leegwanhee 선수의 팬들이 찾아왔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아쉬웠을 만한 상황. 삼성에게는
했어요.
골밑 아무도 없습니다. 최부경의 마무리였습니다.
아, 최부경 선수가 정말 골밑도 잘 뛰어들어왔습니다.
멀리서 쏘는데 들어가요!
와, 이야,
대단합니다!
야, 자칫하면은 서울 SK로 완벽하게 넘어갈 수 있는 1쿼터의 분위기를 옥천 선수가 마지막 이 장거리 버저비터로 와, 이 분위기를 다시 또 가져오네요. 아, 대단합니다.
또 겸손함도 갖추고 있는데 그와 동시에 또 당당함까지 있는 매력. 13득점 나오고 있습니다.
와, 네.
벤치 선수들도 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머니 선수도 이제 2쿼터부터 뛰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후반 나올 때 양 팀의 지금 와, 팽팽한 신경전, 와, 이거 지금 현장에서만 볼 수 있는 건데 모빌 처음에 케베 알레마 선수를 준비시켰습니다.
아,
그러니까 전희철 감독이 원희 선수에게 옷을 벗으라고 했어요.
야,
그러자 현대모비스에서 바로 프림 선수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또 서울 SK에서 리온 선수를 내보냈어요.
지금 뭐 윌리엄스 선수도 그렇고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어하고 있습니다.
네. 양팀 두 외국인 선수들도 지금 웃고 있고,
뭐 네가 먼저 내라 뭐 이런 뜻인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서로 이제 눈이 바라보면서 아, 이제 그만하자. 네, 이렇게 말. 아, 오재원 선수의 시즌 평균 자유투 성공률은 85.5%입니다.
두 번째 공 현재 점수 2점 차. 그리고 일단 79대 76이 만들어졌습니다. 남은 시간 5.4초입니다. 마지막 순간 달립니다. 오른쪽으로 이우석이 장재석 던져요!
자, 시간 충분합니다. 오! 와!
장재석이 해결했어요. 79대 79.
동천체육관이
리온 윌리엄스입니다.
이우석
이우석
이 선수 K 나이츠가
와, 알루마까지.
쪽 돌파. 왼쪽에서 이원석, 아하, 안 들어가네요.
아, 지금 라건아 선수 비었어요. 네, 그렇죠.
골 밑에 라건아 도망가는 득점입니다.
좋아요.
커피커반. 자, 이원석 과감하게 올라갑니다.
좋아요.
득점. 라건아 3명 사이 득점을 안 들어갔어요. 1차 연장에서도 두 팀은 승부를 가리지 못합니다. KCC가 이번 공격에서도 마침표를 찍을지 허웅의 석점으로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
네! 가세요.
홈 경기가 널찍이 열렸습니다.
네!
석점! 홈 경기의 3포!
선수 파울 조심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코번 바깥쪽 반대편으로 갈라줍니다. 신동혁! 신동혁의 석점!
와, 지금 엄청난 3점 슛이 하나 나왔거든요. 경기 달라진 삼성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자, 그 중심에는 바로 김효범 감독 대행이 있습니다.
네.
아, 오늘 정말 명승부가 이어졌는데요. 자, 오늘은 굉장히 많은 것을 얻어갈 삼성이라고 볼.
항상 감사했지만 오늘 더 특별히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야, 여러 팀들의 물 세리머니를 봤지만 정말 시원한 물 세례가 있을까 싶어요.
네, 저는 특히 저 이 목덜미 쪽에 네, 물병을 저렇게 옷에 끼워둬요. 네네.
너무 개운하고요.
<laughs> 네. <laughs>
한 번 더 뛸 것 같은데요.
뭔 소리지? 네, 아, 감독님 저 질문을 이어가겠습니다.
슛을 쏘았기 때문에 잘 붙인 겁니다.
네. 자, 이관희에게 자유투 기회. 이분 굉장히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인상적이었는데 샌프란시스코에서 오셨대요. 이관희 선수 보려고.
너희 집
대단합니다.
네, 그 예능 프로그램을 보시고 네, 창원 천국도를 찾아오셨습니다. 잘 오셨고요.
경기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옆에 계신 분이 아마 제가 알기로 캐나다에서 오신 분입니다.
네.
아시겠습니다만 르브론 제임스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날아왔습니다. 이렇게 써서 <laughs> 가져오시는데 우리도 이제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관희가 있어요. 자, 자유투 들어갑니다.
너무 멀리 가진 않을게. 그치만 네 손을 꼭.